거야. 네, 천천히 이제 해석을 해봅시다. 자, 어떤 세 정원이 있어. P1, P2, P3. 자, 이 정원에 대하여 행렬 A의 IJ 성분 AIJ는 두 공원 PY, PJ를 연결하는 서로 다른 길의 수라고 하자. 그러면 그림을 그릴 거야. 자, 일단 이렇게 해결해 봅시다. 지금 성분을 보면 P11이 지금 0이죠. 1행 1열 성분이. 맞지? 요렇게 이제 써놓을게요, 선생님이. 이걸 써놔야지 이제 문제를 해석할 수 있어요. 자, 얘는 3입니다. 1행 2열. 자, 그 다음에 얘가 1행 3열이 2예요. 요렇게. 그 다음에 2행 1열이 3이고, 그 다음에 2행 2열이 0이고, 그 다음에 2행 3열이 3이다. 자, 그 다음에 얘는 3행 1열이 2입니다. 얘는 3행 2열이 4가 되고, 얘는 3행 3열이 0이 돼요. 오케이? 자, 이게 무슨 뜻이냐? 얘부터 해석하자면 P1에서 P1로 바로 가는 애는 없다. 그래서 이렇게 할 거예요. P1, P2, P3 이렇게 삼각형으로 그려놓을 겁니다. 네. 그 다음에 1에서 2로 가는 게 몇 개 있대요?
두 개,
이렇게 길이 이렇게 3개 있다 이런 뜻이에요. 이렇게 그려놓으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이해됐어? 그래서 1에서 3으로 가는 건 몇 개 있대?
두 개,
네, 2개 있대요. 이렇게. 괜찮습니까? 이렇게 그려놓으면 돼요. 자, 2에서 1로 가는 건 몇 개 있대요?
세 개.
3개. 아, 이거를 좀 넓게 그릴게요. 미안해. 다시. 그래서 이렇게 그리는 거야. 좀 넓게 그릴게요. P1, P2, P3. 자, 아까도 P1에서 자, 요렇게 가는 게 없단 얘기예요. 오케이? 예, 요런 식으로 그리면 돼. 만약에 이게 1 하나 있으면 요렇게 그리면 돼. 알겠어? 자, 없고 1에서 2로 가는 게 3개. 이렇게 됐고, 자, 1에서 3으로 가는 게 2개. 자, 그 다음에 2에서 1로 가는 게 3개. 이렇게 3개. 괜찮아? 자, 그 다음에 2에서 2로 가는 거 0개, 2에서 3으로 가는 거 4개. 이렇게. 괜찮아? 그 다음에 3에서 1로 가는 거 2개. 이렇게. 괜찮아요?
근데 왜, 그러니까 만약에 1에서 3으로 가는 걸 그리려면은 왜 두 개로 합쳐서 게 아니라 따로따로 그려야 돼요?
네. 그 얘기예요, 이게.
근데 그냥 어디에서 어디로 가느냐 아니면 그냥 연결하면이라고 적혀 있는데 왜 따로 그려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일단 그려놓고 시작해도 설명해줘도 되겠니? 일단 그려놓고 시작할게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지금 어디까지 했어? 3에서 1 가는 거 있지, 맞지? 네, 3에서 2 가는 것도 4개.
이렇게 괜찮아? 3에서 3 가는 거 없고 이렇게 일단 이렇게 그려놨습니다. 오케이. 자, 근데 문제를 읽어보면 연결한 서로 다른 길의 수라고 하자라고 했어요. 맞습니까? P1에서 두 개 두 개 일치하는구나. 그럼 이건 네 말이 맞겠다. 이 문제는 맞네. 그냥 연결한 길의 수네요. 맞아요? 네. 그래서 P1, P2, P3 이게 두 개만 있는 거고, 하나, 둘, 셋, 네 개만 있는 거고, 하나, 둘, 세 개만 있는 거다. 이건가? 한번 해보자. 풀어보자. 자, 일단 P1에서 나머지 두 공원을 한 번씩 거쳐 P1로 돌아오는 경우. P1에서 P2, P3. 자, 이건 이거겠네. P1, P2, P3, P1. 자, 요런 경우랑 괜찮습니까? 그 다음에 P1, P3, P2, P1. 자, 요런 경우가 동시에 일어날 수 있어요, 없어요?
3,
없으니까 일단 합의 법칙. 자, P1에서 P2로 가는 경우 몇 개?
3개,
3개. P2에서 P3으로 가는 거 몇 개?
4개.
4개. P3에서 P1로 가는 거 2개. 그럼 4, 3, 12, 24. 괜찮습니까? 자, P1에서 P3으로 가는 거 2개. P3에서 P2로 가는 거 4개. P2에서 P1로 가는 거 3개. 얘도 24. 괜찮아? 48. 정답 48 아니야?
네.
네, 네. 자, 이거 요렇게 되는 문제도 있어요. 한 편도만 되는 문제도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나 그걸로 착각했어. 근데 이거는 보니까 그런 문제가 아니네. 연결된 개수니까 요게 아니고 요게 맞습니다. 알겠습니까?